안녕하세요. 여주 도자기 사업협동조합 조합장을 맡고 있는 피재성입니다. 여주 도자기 사업협동조합은 20, 30여 명의 도예인들이 모여 여주 도자기 산업의 발전과 조합원의 복리 증진을 위해 설립한 단체입니다. 제36회 여주 도자기 축제는 5월 3일 금요일부터 5월 12일 일요일까지 여주 신륵사 관광지 단지 일원에서 진행됩니다. 이번 여주 도자기 축제는 공연 등 다양한 문화 행사와 판매 부스를 운영하고 있으며 지역 도예인들과 함께 도자기 만들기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주 도자기는 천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전국 최대의 도자기 생산지입니다. 개성 넘치는 작가들의 다양한 도자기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도자기의 본고장 여주에 오셔서 전시와 체험을 통해 가족분들과 즐거운 시간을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